자, 이제 육십 킬로미터 구간으로 주행을 해볼게요. 소음 들어보세요.
전방에서 구간 단속이 전망됩니다. 고정속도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잘 잡았다. 잘 잡았네. Alignment는 잘 잡았어. 지금 팔십 킬로미터인데 소음이 그렇게 적어지진 않은 것 같은데 공명음 뭐 확실히 안 들려. 이따 나도 들어가서 들어봐야겠지만 확실히 공명음은 안 들립니다. 어, 확실히 뒤 타이어가 좀 두꺼워져서 그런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? 뭔가 traction을 잘 따라온다는 느낌? 뭐 내가 제가 뭐 엄청 밟은 건 아닌데 기존 운전할 때보다는 확실히 승차감이 훨씬 좋아지긴 한 건 사실입니다. 뭐 이 정도 녹음했으면 됐죠 뭐. 뭐 더 어떻게 내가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네.